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2강 비즈니스 페이지 생성과 결제 세팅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우선 링크드인 계정을 생성을 하고 비즈니스 페이지 생성을 해야 그 다음에 광고든 이제 결제 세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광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비즈니스 페이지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가 중요한 이유는 생각보다 비즈니스 페이지를 생성하는 과정에서 페이지가 생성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에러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대응해서 비즈니스 페이지 생성 후 결제 세팅까지 가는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비즈니스 페이지를 개설하는 순서로 보게 되면은 총 5가지입니다. 우선은 가입을 하려면은 링크드인 개인 계정을 생성을 해야 되는데요. 이 과정에 대해서는 별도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개인 계정을 만드는 거는 생각보다 간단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나서 개인 계정의 프로필을 채워야 됩니다. 왜냐면은 개인 계정 프로필을 채워야 링크드인 상에서 이 계정이 유령 계정이 아니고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계정이라는 것을 체크하기 때문에 비즈니스 페이지를 만들 때 오류가 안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개인 계정을 만들었었더라도 팔로우가 적어도 5명에서 10명 정도는 확보되어야 생성할 때 에러의 확률이 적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비즈니스 세팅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상에서 여러 관리자를 추가하거나 기본적인 디자인 등의 세팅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마무리되었을 때 최종적으로 결제 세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링크드인 플랫폼의 구조로 먼저 보게 되면요. 개인 계정이 있습니다. 개인과 개인이 모여있는 플랫폼이다 보니 이렇게 개인 계정이 있고, 개인 계정을 생성한 다음에 비즈니스 페이지를 생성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비즈니스 페이지 안에는 개인 계정과 개인 계정, 또 다른 개인 계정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단위로 보게 되면은 개인 계정, 비즈니스 페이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전체를 아우르는 플랫폼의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세일즈 내비게이터라는 세일즈 솔루션, 그리고 마케팅을 진행할 수 있는 마케팅 솔루션이 있는데, 사실 비즈니스 솔루션에는 두 개의 솔루션만 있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세일즈 솔루션이랑 마케팅 솔루션이 마케터분들에게 많이 쓰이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 학습 솔루션도 있고 채용 솔루션도 있는데, 채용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인사팀이나 경영관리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학습 솔루션도 있긴 한데 사실 영문으로 돼 있다 보니 한국에서는 좀 접근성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비즈니스 솔루션은 세일즈 내비게이터 솔루션이 이번 강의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커리큘럼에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마케팅 솔루션 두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링크드인 기본 프로필 만드는 거를 보시면요. 여기는 제 프로필인데요. 한번 좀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프로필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회사라든지 학력 정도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올리는 글들, 그리고 저의 지금 약력이라든지 제가 하고 있는 일들, 그동안의 업무 경험이 들어가고, 그리고 뭐 추천받은 기술이라든지 보유 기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시는 이 페이지 하나가 이력서로 견주어도 될 정도로 핵심 기술들, 핵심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를 토대로 어느 정도 프로필이 신뢰가 되었기 때문에 채용이나 인재 추천 그리고 그런 것들이 가능하고, 그리고 타겟이 누군지 명확히 알기 때문에 그에 따른 마케팅을 할 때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링크드인 프로필을 만들 때에는 학력사항이나 등록, 직책, 경력사항, 보유기술 이런 거는 필수로 해야 비즈니스 페이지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추천, 네, 자격증이나 수료증, 클래스 등록, 추천서 등 이런 거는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정말 프로필을 잘 만드시는 분들은 봉사활동이라든지 논문 저서, 특허 등록, 프로젝트 등록까지도 정말 많은 것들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런데 제 생각에는 뭐 처음 하신다고 하면은 여기는 필수로 하셔야 되고 나머지 사항들은 상황을 봐가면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우선 뭐 실제로 시연하는 영상을 알려드리긴 할 텐데 뭐 이런 식으로 에러가 많이 떠요. 어서 오세요. 세 계정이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라고 뜨는 경우도 있고, 뭐 정상적으로 페이지를 만들 수 없습니다. 라고 그래서 뜨는 경우도 있는데, 두 개 다 대부분의 문제는 여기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 계정의 프로필에 기업 프로필을 넣게 되면은 계정 제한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게 몇 얘기냐면요. 처음에 가입을 해서 처음에 회원 가입을 할 때 여기 보시면 지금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잖아요. 이 계정 자체를 개인 계정이 아니라 회사 계정으로 만든 경우입니다. 그래서 A라는 회사인데 개인 프로필도 A라는 회사 이름으로 하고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도 비즈니스 계정과 같은 경우에도 A라는 회사로 넣은 경우에 계정 제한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유는 링크드인은 개인 중심의 비즈니스 SNS고 기업이라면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개인의 프로필을 넣어야 할 개인 계정에 비즈니스 프로필을 넣어버리게 되면은 반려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 외에도 계정 페이지의 조회나 갑자기 트래픽이 많아지거나 아니면은 뭐 개인정보 약관에 위배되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 부적절한 콘텐츠를 올리거나 아니면은 모욕하는 행위, 해킹 이런 사례가 생길 경우에 계정이 블락되는 현상이 생기는데 제 경험상 봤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여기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따 실제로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페이지를 만드는 솔루션이 있고요. 이쪽에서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회사 프로필을 누르고 이름이라든지 회사 정보, 로고를 클릭하고 올라가서 그리고 링크드인 페이지에서 이제 프로필도 바꾸고 뭐 그런 것들 위주로 진행을 하고 그 프로필을 바꾸고 기본 세팅을 진행하고 그리고 페이지를 관리할 수 있는 공동 운영자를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제터에서 결제 설정까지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까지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광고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틀이 어느 정도는 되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현금 입금은 안 되고요. 신용카드를 통해서 카드를 파킹해서 쓰는 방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페이지를 만드는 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작업, 네, 이게 링크드인 프로필입니다. 네, 작업에 누르게 되면은 다양한 서비스들을 만들 수 있는데 지금 클릭하시는 것처럼 회사 페이지 만들기를 클릭하시고요. 꼭 회사만 되는 건 아닙니다. 브랜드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뭐 마케팅 모임, 아니면은 뭐 디자인 꿀팁 공유, 뭐 이런 브랜드 페이지도 만들 수 있는데 우선 저는 회사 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우선 임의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를 넣고 정보 서비스. 네, 그리고 여기는 개인사, 상황에 따라 넣으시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로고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게 돼서 하게 되면은 이게 쉽게 되면은 한 번에 되는데, 네, 안 될 때는 바로 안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그 영상 테스트를 위해서 하나를 이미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한도 초과가 됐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면은, 계정에 문제가 없으면은 대부분 생성이 되고요. 가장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이 경우. 네, 링크드인 계정을 프로필에 기업 프로필을 넣게 되면은 계정 제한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죠? 대표적으로 지금 저 같은 경우에 개인 프로필을 넣어놨는데 여기다가 개인이 아니라 특정 회사의 계정을 넣게 되면은 계정 반려의 확률이 되게 높아집니다. 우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반려될 수 있는 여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광고로 넘어가 보면요. 광고로 넘어가면은 요런 식으로 뜹니다. 네, 이게 뜨게 되는데 여기 특정 계정을 들어가게 되면은 운영되고 있는 계정들이 많이 뜨고요. 이쪽에서 주의해야 될 게 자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계정 설정으로 가보게 되면은 여기 결제 센터가 있어요. 네, 이쪽에서 지금 어떻게 지출되어 있는지 나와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카드 번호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다가 카드와 그리고 이름, 그리고 카드 번호, 만료 번호, 그리고 우편 번호를 누르시면 되고, 사실 VAT는 그냥 없음으로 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보통 사업자 카드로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크게 부가세를 체크하지 않으셔도 카드 결제에서 자동적으로 되게 됩니다. 완료되면은, 여기까지가 완료되면은 네, 결제센터에 뜨게 되고, 네, 지금처럼 이렇게 광고를 쭉 세팅해도 카드에서 빠져나가는 구조가 생기게 되는데, 여기까지만 우선 진행을 하시면은 비즈니스 계정을 생성해서 광고가 집행될 수 있는 기본적인 구조까지는 세팅이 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간단하게 넘어가면은, 네, 계정을 생성해서 프로필을 채우고, 그리고 팔로우가 개인 계정, 신규 계정의 경우에는 팔로우가 5에서 10명 정도 되어야 비즈니스 페이지를 만들 때 에러 확률이 적다는 부분 말씀을 드렸고요. 비즈니스 페이지 세팅하고 나서 관리자 세팅을 하고 결제 세팅을 한다 라는 부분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페이지에서는 권한을 주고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권한을 주고받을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어렵지 않고 나중에 이제 페이지를 들어가게 되면은 업계나 회사 규모, 설명, 로고 이런 것들을 직접 다 채워 넣으셔야 돼요. 거기서 보셨을 때, 네, 페이지 변경 탭에 들어가시면은 관리자 계정을 추가하거나 이제 다른 사람들을 추가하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비즈니스 페이지를 통해서 여러 명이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까지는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본격적으로 광고 세팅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설정은 대부분 끝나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후에는 광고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또 광고를 세팅할 때 주의해야 할 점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부분 위주로 다음 강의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